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별문입니다.
자, 이번에 무료 키트들이.
죄다 배틀 pass로 나왔는데 배틀 pass 자원 키트 bounty hunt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기 보인다. 보여. 나의 타겟이 보인다. 왼쪽에 있구만. 칼은 단검.
안녕하세요.
오? 아니 벌써 1tier? Nice. 오, 이렇게 1tier를 빨리 찍으면 이거 바로 2tier까지 더 빨리 찍어버릴까 차라리? 2tier 찍어버립시다 우리. 2 tier 가능하지 않을까? 아, 먹었다. 저쪽이, 아, 한쪽을 먹었으니까 이러면 그냥 철갑옷 입고 싸워야겠다. 대신 방어력 업글. 딱대 타겟. 저놈 잡아라. 어? 저놈 잡아라. 는 저놈 못 잡는다. 먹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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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뒤에서 때려줘. 굿! 나이스. 어이 어이. 갑옷 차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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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지마. 어? 안 온다. <laughs> 나이스. 살았다. 어? 플라잉 럭불 어디서 뜨죠? 어디서 뜨죠? 이거 매우 중요해. 무조건 먹어야 돼. 우리 기지다. 나이스 가방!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이제 두려울 게 없다. 나는 두려울 게 없는 몸이다. 어이, 도망가게? 어이, 도망가게? <laughs> 굿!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현상금 사냥 가는데 또 쟤네? 뭐야 이 녀석. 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안녕? 안녕! 잠깐만, 내가 지금 오! 오! 어디 가지마, 친구. 나의 타겟이야. 안녕, 타겟? 슥슥슥슥슥슥슥슥슥. 굿. 하하, 잘가! 굿! 다이아몬드 부자다. 자, 이대로 업글! 와우. 인챈트까지 갑시다. 그리고 저기 날아다니는 플라잉 럭불 반납. 나이스. 적군. 반갑고. 반갑고. 너도 반갑고. 네가 뭐 됩니까? 휴즈럭불.
빨강 모른다. 모르면 뺏겨야지. 예. <laughs> 나이스! 유지검. 안녕 얘들아. 이게 진짜 유지검이란다. Good! 자, 현상금 사냥 바로 가자. 이러면 현상금만 쏙 빼먹고 갑시다. 쏙! 다음 타겟 암살 준비. 짱! 암살! <laughs> 자, 암살 준비. 암살! 땅! <laughs> 자, 다음 암살. 안녕? 집에 못 가지 너. 땅! 와우! 에메랄드 벌써 <laughs> 갑옷 입을 수 있어. 이거 맞나요, 여러분들? 바로 갑옷 입자. <gasps> 이거 맞나요? 게다가 석궁까지 업글도 함께. 자, 일로와. 자, 홉! 뭐야 이 녀석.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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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져. 죽어! 떨어진다. 그새로 죽음을 택하다니. 일로와. 어이, 그 유지는 내 거다. 나의 유지다. 죽어라. 너도 내 거다. 죽어라. 현상금만 잡으면 돈이 복사가 된다고요. 자, 휴지럭불 잡은 얘 잡아줍시다. 훗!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다. 풍선이라도 썼나 본데요? 곧! 풍선 안 써? 개 같은데? 열기구? 어떻게 탔지, 열기구? 어이, 열기구! 어이, 열기구! <laughs> 어이, 열기구 녀석! <laughs> 열기구는 이렇게 잡는 거지. 안녕? 어? 스틸 당했다. 뱉어. 뱉어. 그거 뱉어. 뱉어. 어딜 도망가. 이 한나 녀석. 도망가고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십니까? 안되지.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Human. 내 타겟 어딨어? 타겟. My target. Where's my target? 저기 있다. 요 녀석, 요 녀석. 레블이다. 요 녀석, 요 녀석. 미안해요. 레블 공략하는 방법. 천천히 갉아먹는다. 바로 요렇게. 요 녀석, 요 녀석. 하필 저의 목표가 스카이 가방을 먹었네요. 먹었네요. 회복 못하지. 회복 못하지. 절대 못하지. Good! Nice! 또 에메랄드 40개. 미쳤습니다. 이러면 단검 full up 가자. 이제 단검까지 사자. 이번엔 유지검 말고 단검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ife steal 3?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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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3 가겠습니다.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지금 눈치 없이 노랑팀이 자꾸는 우리 팀이구나. <laughs> 우리 팀. 그럴 수 있지. 자, 타겟 일로와. 이제 보니까 왠지 한번 타겟이 걸린 친구들은 또 걸리는 것 같아요. 안녕? 스카이 가방이다. 또 먹었어, 그새? 저거 못 올라오지. <laughs> 이거 봐, 똑같은 애가 계속 걸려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아주 그냥 영원히 고통받는 거죠. 일로와. <laughs> 아니, 잘가. 그 에메랄드 100개 찍자. 계속 잡아서 100개 찍어봅시다. 겉, 오이. 잘가. 님, 나 현상금 필요해. 생겼다. 내놔, 내놔, 내놔. 돈 내놔. 감사합니다. 돈 내놔. 돈 내놔. 슥슥슥슥슥슥슥슥 삭삭삭 쑥 삭 삭 속. 다음 손님. 속 삭 삭 속. 100개! 오케이, 100개 찍었다. <laughs> 예, 이제 끝내. 마무리! 죽어라, 이제. 100개를 넘었으니 이겼구만. 이겼다. 이겼다. 끝! 이렇게 완벽한 승리. 여러분들 모두 bounty hunter 하십시오. 이상 별문이었습니다. 제제.